안녕하세요, 코남입니다. 벌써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저는 다가오는 겨울을 대비해서 이렇게 전기히터 하나를 구매했는데요. 샤오미에서 나온 스마트 전기 히터입니다. 지금 인터넷으로 샤오미 전기 히터를 검색하면 여러가지 모델이 나오는데요. 제일 처음에 나온 게 이 레버식으로 된 모델인데 이거는 너무 구형이라 제가 패스했고요. 두 번째로 나온 거는 이렇게 액정이 나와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현재 품절 상태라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할 수 없게 됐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모델이 이 모델인데 이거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새로운 모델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모델을 구매하게 됐습니다. 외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깔끔하고 색깔도 괜찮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건 걸이랑 손잡이를 사용하라고 돼 있는데 수건을 걸 때는 이런 식으로 걸으래요. 이런 식으로 걸고 이렇게 젖혀서 사용하면은 이 열기가 나오는 부분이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손잡이 부분인데 이동 시 이런 식으로 들고 가면은 꽤 편하긴 합니다. 대신에 사용 중이실 때 이렇게 놓고 여기를 잡으시면 굉장히 뜨거우니까요. 그런 점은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해외 직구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나라와 맞지 않는 콘센트로 돼서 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런 변환기를 사용하셔야 되는데요. 이 제품은 전기를 많이 먹는 난방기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은품으로 오는 콘센트나 시중에서 파는 저렴한 콘센트를 사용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콘센트가 녹거나 불이 붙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따로 검증된 변환 콘센트를 추가로 구매했습니다. 옆에를 보시면 이렇게 메인 스위치가 있습니다. 어, 소리가 굉장히 경박합니다. 이게 빽빽거리는 소리인데 이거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끌 수 있습니다. 이 메인 스위치를 켜놔야지 밖에서도 스마트폰으로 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데 가볍게 눌러주시면 작동이 됩니다. 소리가 굉장히 경박하죠? 이 상태에서 요거를 눌러주시면 온도가 변화가 됩니다. 십팔 도, 이십 도, 이십이 도, 이십사 도, 이십육 도, 이십팔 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스마트폰으로 좀 더 정밀하게 컨트롤이 가능해요. 그래서 웬만하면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시간도 한 시간, 세 시간, 다섯 시간 굉장히 직관적으로 돼 있긴 한데 이 세세하게 컨트롤할 수 없어서 이 스마트폰을 반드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스마트폰으로 한번 컨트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누르면 켜지고 온도를 좀 더 세밀하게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
그 전에는 십팔 도, 이십 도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십일 도도 되고 이십삼 도도 되고 이십오 도까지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여기 나오는 표시창에는 그렇게 나오진 않지만 스마트폰으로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시간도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, 다섯 시간, 여섯 시간, 최대 열두 시간까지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거를 너무 시간 단위로만 돼 있어서 삼십 분 단위나, 어, 십오 분 단위, 십 분 단위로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시간 단위로밖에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불빛이 켜지고 꺼지고 이런 기능이고요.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경박한 소리는 요걸로 끌 수 있습니다. 이러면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나죠? 제어를 해도 소리가 안 납니다. 하지만 다시 누르면 이렇게 경박한 소리를 계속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지금 삼 점 오 평 정도 되는 제 방인데요. 지금 온도가 이십일 점 칠 도고 습도가 오십 퍼센트입니다. 이 상태에서, 어, 온도를 이십사 도로 맞춰놓고 한 시간 정도 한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. 아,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방안이 굉장히 더운데 지금 몇 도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온도가 이십칠 도에 습도가 사십삼 퍼센트로 됐습니다. 이게 이십사 도로 맞춰놨는데 왜 이십칠 도로 됐는지 모르겠지만, 어, 한 시간마다 무려 이만큼의 온도가 올랐어요. 왜 제가 온도차가 날까 생각을 해보니까 샤오미 전기히터는 바닥에 놓고 제가 사용을 했고 온도계는 책상 위에 뒀었거든요. 근데 이 샤오미 전기히터가 대류현상으로 인해서 차가운 공기를 빨아들여서 위로 올라가는 형식이었는데 당연히 위에 공기와 아래 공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한 시간 동안 틀어놓으니까 지금 굉장히 덥거든요. 지금 겨드랑이에 땀이 흠뻑합니다. 제가 한 시간 동안 게임을 해서 계속 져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온도가 굉장히 올라가서 지금 땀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샤오미 전기히터는 제가 겨울 내내 아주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또 이 구매를 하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지금까지 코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